좋아요와 구독 많이 부탁드려요.
자, 이번에 할 게임은 Hand of Fate 투예요. 이게 약간 운이 있어야 된대요, 게임에. 진짜 이건 실력도 실력인데 운이 따라줘야 돼요. 과연 제 운은 어떨지 한번 보겠습니다.
Your memories are fading even now, gone to form the soul of the game we play.
음, 약간 카드 게임이에요, 카드 게임.
These pieces are new, as are the stakes.
오, 날라다녀 카드들.
Life, death, and vengeance.
오, 얘 왜 이래?
We must ride, for time is short, and you have much to learn.
탈 것이 필요하대요.
Make your first choice, and let us set these wheels in motion once more.
뭐야? 오, 요거
These cards represent your history and our game. We know where they end, for you are here.
우리의 게임?
Therefore, these cards must guide you to my side. Let us see what the journey holds.
좋아. 뭐야, 바보, 바보라니?
The fool steps into nothingness, because they know no better. In the same way, you must step into the void.
음, 설명이구나.
You are a blank slate, and together we will write your history.
나한테 바보라는 줄 알았네. 어, 뭐야? 얘다. 숲속의 메모. 운으로 뽑은 첫 카드, 바보. 아, 아니야. 야, 저거 뽑은 거 아닙니다, 저거. <clears throat> 이 뭐야? 숲속의 매, 매복이네요. 도적들에게 물건을 빼앗긴 당신은 그들을 찾아 숲속을 하염없이 비틀거리며 달아나갔다. 당신은 지치고 굶주린 상황에서도 아버지의 아뮬렛을 되찾기로 굳게 다짐했다. 어? 뭐지? 나무를 마구 자르며 말다툼하는 도적들이 보였대요. 거리 유지할까? 엿들을까? 아, 내 운이네. 운이네 이거. 시끄러울 것 같으니까 엿들을게요.
Every element of the game has been improved, even those that seem at first glance familiar.
오케이, 성공! 아, 아, 뽑는 거야 이거? 성공! 나이스!
Do not worry, you will soon understand the nuances.
사분의 삼인데 성공해야지 이건. 당신은 서서히 다가가 다른 도적들에게 화를 내는 우두머리의 말을 엿듣는다. 뭐야? 나무를 넘어뜨리고 뛰쳐나온다고? 오케이. 나무를 넘어뜨리거나 사람을 죽이려고 하네요.
음, 그렇군. 그리고 머리 쓰네. 도, 도적들이. 뭐야? 어, 농민들이네, 농민들. 지켜줄까? 아니야, 도와줘야 돼. 오케이, 능사에 칼을 뽑고. 뭐야? 이 카드들로 이제 게임이 시작되는 거예요. 탐욕. 얘네들이 그 도적대죠. 도적대들. 폭력배네. 도적이 아니었어? 계속! 자, 보겠습니다. 클릭이 공격, 오른쪽이 방어 본투고요. 이게 가운 휠이 방어 무너뜨리기네요. 스페이스 회피. 어, 길게, 어, 컨트롤. 필살기네, 필살기. 오케이. 무기 능력도 있어. 좋아, 좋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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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야! 오! 방어도 있네. 방어 해볼까? 어, 뭐야? 죽어! 필살기! 자! 오! 오, 뭐야? 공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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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오, 야. 야, 얘를 죽겠는데? 오케이, 방어. 어, 얘 뭐야? 이제 초록색 빛 돌 때 방어를 눌러야 돼요. 어떻게 보면 쉬운데? 어. 덤벼, 덤벼. 까! 이게 카드 게임이면서 진짜 플레이할 수 있으니까 재밌는 것 같아요. 성공! 어, 물자를 획득했어요. 식량을 얻었고. 이게 뭐지, 근데? 방, 검이랑 방패, 옷, 복면 이런 것들이 있네요. 다른 건 없고요. 카드를 잘 뽑아야 돼요. 그래서 그래서 이게 운, 운이 필요하죠. 어? 체력 올랐다. 아, 식량 하나 쓰니까 체력이 오르네요. 생명력이. 다음, 아, 다음으로 가는 거구나. 이게 어떻게 보면 맵이네, 맵. 다음 챕터네, 챕터. 어? 이 챕터 이동할 때마다 생명 하나 까주는 것 같아요. 어, 고블린.
사납고 붉은 눈이래요. 윙크를 했다고? 잠깐만. 어려울 때 나타난 친구. 친구라고? 고블린이? 오, 이 자루로. 이게 목표인 것 같은데요? 이게 목표인 것 같아요. 이거 뭐야? 무슨 물건? 오, 하, 무기냐 방패냐. 뭘 고르지? 저는 도끼보단 검이 좋은 것 같아요. 오, 이게 있네. 아, 뒤로 뒤로 뒤로. 하나 봐야겠다. 한손 무기가 필요하다. 오, 반사한대요. 반사시킨다고? 원거리 공격을? 갑옷 파괴. 음, 무거운. 가자! 가자, 병사의 검. 장착. 어, 인벤토리에서 무기를 교체할 수 있어요. 아, 이렇게. 필요 없는 거 어떡하지? 필요 없는 거 팔 수 없나? 일단 이걸로 할게요. 어이, 어이, 어이. 고마워, 친구. 자, 이제 생명, 이제 해, 뭐냐, 이거. 식량 하나 없애겠죠? 그렇지.
This card has a token.
숲속 사람들을 찾아서.
Can you find it?
어? 토큰 포함되어 있대요. 어떻게? 레몬 케이크. 맛있겠다. 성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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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패. 짭! 나이스, 성공. 성공하겠습니다. 어, 열두 번 지나고 처음 만난 방문객이군. 오케이.
This is yours now.
나이스.
Even if you lose the challenge, you have earned this token.
아, 돈을 실패해도 어차피 받는 거구나, 이거는. 오케이, 좋아. 자, 다음 가자. 오케이, 생명력 꽉 찼다.
Nothing could be more fitting now than meeting the mage who started this all, or at least started it all for you.
왕의 길. 왕의 길입니다. 어, 도적들을 마주쳤어요. 어, 네 분이 일어났구나. 탐욕? 어, 뭐야? 아, 이게 그거인 것 같아요. 잔챙이 네 명이랑 보스, 지도자. 아, 그런 거야? 도적이 공평한 벗을 운운한대. 저, 저런. 아, 뭐라고 말하지? 이렇게 말해줘야겠다. 좋게 좋게 말하겠습니다.
오. 그럼 지도자는 같이 안 싸우는 건가? 아, 오케이, 오케이. 싸워야지. 신양이랑 금악 어쩌지. 오케이. 아, 이게 잘 골라서 가지, 골라서 이제 지도자랑 안 싸우는 것 같아요. 선택을 잘해야 되네, 진짜. 선택 못했으면은 지도자도 같이 싸울 뻔했어요. 네 명. 별것도 아닌 것들이. 덤벼. 어, 뭐야. 연속 공격이야? 자! Come on, come on. 어우, 뭐야. 오케이, 끝. 오케이, nice. 필살기, 필살기, 필살기. 너무 쉬운데? 우와, nice. 겁나 멋있었어. 필살기, 와. 멋있었다. 깼습니다. 왕의 길. 음. <laughs> 밑에서, 미서가 옆에서 왔네요. 음. 무슨 일이지? 어, 찾았다. 아뮬렛을 찾았어요. 응? 어, 어떤 게 당신 거니? 얼마나 많이 훔친 거야? 아, 이게 찾을 수 있구나. 아, 뭘로 하지? 아, 뭘로 하지? 사자. 화로는 별로야. 소? 독수리? 용맹한 사자로 하겠습니다. 사자. 어, 사기꾼 멜라클립스가 친구가 됐어요. 이런. 출신? 출신이 있어? 사기꾼과 친구라니. 이거, 이거 믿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아, 이 사람이구나. 이 사람. 이 사람이 사기꾼이에요. 저 사기꾼. 어, 뭐야? Wow. Wow. Handsome guy. Handsome guy. 이게 뭐야? 외형을 선택하십시오. 아, 이거 외, 외형. 아, 그거였어? 아, 근데 왜 머리가 비어있어?
어, 전 이 사람이 마음에 듭니다. 오, 엄청 강해, 강해 보이지 않아요? 그렇지, 머리색을 고를 수 있지. 그렇지, 그렇지. 아, 색깔도 정할 수 있어? 오, 하지만 이거 싫어. 아, 이거 싫어. 아, 이거 싫어. 아, 다 마음에 안 들어. 아, 이거 뭐 머리인데? 아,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오케이, 흰 색깔. 흰 색깔 이쁜 것 같아. 이걸로 하겠습니다. 클릭. 아, 이거구나. 아. 어? 독수리도 이쁜데요? 독수리 하자, 독수리. 독수리가 예뻐졌어. 그래요. 삭발 갑시다. 머머리! 외형 선택. 아, 이거. 역시 흰색이 이쁘죠? 흰색이 이쁘죠? 오케이, 완료. 어? 뭐야, 이건? 어? 서덜랜드 출신? 어, 서덜랜드 출신이네요. 음. 비그니스, 비, 비그누스. 아이고, 발음도 힘드네. 이게 목표군요, 이제. 목표가 바뀌었어요. 근데 설마, 식량이 두 배로 들진 않겠죠? 오, 이게 맵이죠, 맵. 설마.
Smaller pieces of our fates shattered into fragments.
그렇지.
Collect enough, and your reward will come in time.
팔씨름. 팔씨름 할 차례인가. 팔씨름. 당신은 축제에서 벌어지지. 어? 그말 왔는데, 그마. 참가해야지. 참가, 어, 뭐야? 오.
These dice are another small game embedded in our game.
아, 더, 돼야 돼. 와! 나이스! 나이스! 아, 운 좋다.
Victory! You are learning.
나이스, 굿잡. 와, 일 차를 겨우 이겼네. 이제 그 말에 열 개 얻었겠지? Yes! 오케이, 그마 이십 개 됐어요. 오. 어디로 할까요? 아, 왼, 위냐, 오른쪽이냐? 위에 가겠습니다.
Water is a symbol for the many thoughts that churn beneath the surface.
아! 적이야, 적.
What is it you're thinking of?
네 명이, 어, 질병?
What concern is worrying at your mind? Let it fall into the waters beneath.
난 싸울래. 전 싸우는 게 더 편한 것 같아요. 덤벼라. 이 질병들.
오, 근데 괜찮은데, 게임? 오. 일단 이 질병들 제가 상대하겠습니다. 별것도 아닌 것들이. 어, 뭐야? 오, 얘, 얘, 좀, 저, 감염, 감염된 자? 뭐야, 이게? 아, 필살기로 끝내야겠네. 오케이. 아, 친구 어디 갔어? 어, 어. 치가. 오케이. 빠! 오. 찬이네. 어. 오. 오. 에? 오케이, 나이스. 생명력 얻었어요. 일단 설명 부탁해야겠어, 설명을. 이게 뭔지 모르니까 일단 설명을 들어야 될 것 같아요. 어. 무명의 용사. 따라가지. 어, 일단 한번 지켜봐야겠다. 음. 대성공도 있어? 대성공. 자, 저희 운을 테스트해볼까요? 대성공. 자, 아, 에, 어, 어떤 거지? 두 번째 거. 아, 그래, 성공이다, 성공. 어, 세 번째 갈 뻔했는데. 다행이다. 어, 뭐야. 아, 이것도 있어? 아, 안 돼. 그럼 안 돼. 하나, 둘, 넷, 잠깐. 아, 실패야. 아, 실패. 아, 아, 어린애가 싹쓸이 갔어. 아, 씁쓸하다. 어, 여기로 와볼까? 풀로 들어야지. 어, 공경에 처한 선, 처녀.
The roads have become even more deadly since the Empire has come to power, despite their promises of the opposite.
음, 도와줘야죠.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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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이거, 이거 다시 골라야 돼. 얍, 얍, 얍. 에싸. 십사, 십사. 후. 소녀를 도와줬습니다. 어, 선물. 선물 받아, 선물. 식량 받아, 식량. 오케이. 오, 나이스. 오, 재밌다, 이거. 어, 이거 반짝이는데? 아무것도 아니구나.
Here we come to the end of the beginning, running errands for mages.
접선 지점.
This will become a theme, I dare say.
서익. 저 어디로 가지? 어, 묘지로 갈까요? 가자. 음, 뭐야, 수화? 어? 아나키스트. 소마디 꺾는 소리를 내면 킬켜버렸대요. 어, 그만. 어, 이십 원. 내 이십 원. 음, 뭐야? 어, 뭐야? 이런 내 돈을 뺏어갔어? 넌 죽었어. 감히 내 돈을 먹튀를 하려고 그래? 넌 끝났어. 아나키스트. 아나키스트인가? 이름이? 제군이요. 제 돈을 먹, 먹고 튀는 얘가. 오, 얘 뭐야? 음. 폭탄 던진다고? 너 일로와. 오, 예, 예. 오, 좋아. 오, 야, 야. 오. 야, 야. 어, 방어했어야 되는데. 덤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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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덤비라고. 덤, 짜식이 말이야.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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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피해, 피해. 오, 야, 야, 야. 어? 오, 야, 야, 야. 나. 고정기 떴어, 고정기. <laughs> 실수로. 와! 자! 피하고. 약한데? 너무 싱거운데, 진짜? 와! 오! 오, 예. 야, 너무 쉬운 거 아니냐, 너. 뒤치기! 필살기! 오, 오. 가슴팍이 내려꽂혔어요. 역시 아직 처음이라서 쉬운 것 같습니다. <laughs> 내 돈은? 바보! 뭐야? 나한테 바보라는 거야, 설마?
Well done. You have cleared the first challenge, and now we can move on to the next.
잘했고요. Yes! 바보 임무를 완료하여 다음을 받았다. 결국엔 바보라는 얘긴데? 아니, 나한테 바보라는 거지? 무튼. 자, 어떤 걸 할까요? 어, 더워. 바보이트. <laughs> 바보이트라니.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클릭! 오! 추기경의 검이다. 아, 두 개 다 받는 거였어? 아, 두 개 다 주는 거였군요. 아, 하나만 주는 줄 알았어요. 진짜 바보 같다. 오, 오, 오케이. 어? 오. 뭐 계속 얻는데요? 카드들을? 늙은 여인. 어? 카드를 얻었어요?
Welcome to my challenges.
오, 뭐야?
Together we will traverse twenty-two paths of wisdom and despair in the hope of awakening.
오? 먼 땅과 외부인. 조심하기 무언가. 폐기장은 끔찍하고 무자비한 곳이야. 오? 지도 제작자 도전. 그리고 빌린굴 교전에서 고아 후비를 찾아, 찾아보세요. 고아 후비가 누구야? 아, 이거 그거나 디엘씨구나. 디엘씨였네, 디엘씨. 바보! 이름 바보라니! 이런.